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잠언 파노라마 15장입니다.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는 여호와. 요절은 3절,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15장에는 여호와라는 칭호가 9번이나 나옵니다. 기역, 감찰하시는 여호와 3절, 니은, 정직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여호와 8절, 디귿, 의를 따라가는 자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9절, 리을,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여호와 11절, 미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행복 16절, 비읍, 과부의 재판장이 되시는 여호와 25절, 시옷, 악한 꾀를 미워하시는 여호와 26절, 이응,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는 여호와 29절, 지읒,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하십니다. 33절. 이는 잠언서의 중심 주제가 여호와 경외에 있음을 말씀해 줍니다. 그러므로 본장은 이를 염두에 두고 상고해야 마땅합니다. 도표 1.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악인의 제사를 미워하시는 여호와. 1. 잠언서에는 제의적인 언급이 별로 없는데 15장에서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하고 8절 말씀한다는 것은 잠언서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 준다 하겠습니다. 기역, 우선적으로 악인이 누구를 가리키는가 하는 점을 주목하게 합니다. 이제까지 악인이란 의인과 대조되는 불신자를 가리키는 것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하고 말씀한다면 불신자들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는 말인가 하는 의문이 제기됩니다. 그렇다면 잠언이 말하는 악인은 교회 내에도 있다는 것이 됩니다. 니은, 그러므로 두 번째로 생각할 점은 미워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악인이기 때문에 미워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윤리적으로는 맞을는지 모르나 신학적으로는 오류를 범하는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구약시대 제사제도는 물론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임마누엘 하신 목적도 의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죄인을 위해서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제사제도는 그리스도께서 이루실 구속사에게 예표로 주어진 것이라는 점과, 그러므로 악인의 제사를 미워하신다는 악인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워주신 메시아 언약은 망각한 채 의식적으로 제사를 드리는 자들을 가리키는 것이 됩니다. 2. 그래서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이사야서 1장 14절. 너희가 내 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말라기서 1장 10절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본다면 오늘날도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한 미워하시는 예배가 있다는 경각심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기역. 반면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한 말씀도 저들에게 자격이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라 메시아 언약에 입각해서 드려지는 기도이기 때문이라는 뜻이 됩니다. 이 점을 신약성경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 4장 16절, 3, 29절에서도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하고 말씀하시는데 기도를 드리는 악인은 불신자가 아니라 믿노라 하는 불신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기역, 만일 악인과 의인이라는 말을 윤리적인 뜻으로 여긴다면 저는 그분에게 하나님은 당신을 멀리하시고 미워하시고 당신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 하고 대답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한 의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신약성경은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로마서 5장 19절. 4. 이런 맥락에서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10절. 음부와 유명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인생의 마음이리요. 11절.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3절 하시는 것입니다. 5. 그러므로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32절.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 미워하셔도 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합니다. 9절. 기역. 의를 따라가는 자 지식을 얻느니라 한 의미가 무엇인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을 가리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한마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잠언에는 같은 의미를 여러 방면으로 반복적으로 말씀합니다. 이 점을 욥기에서는 사람은 무고하니 여겨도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제3 행하심은 그 영혼을 구덩이에서 끌어 돌이키고 생명의 빛으로 그에게 비치려 하심이니라 하고 대답하십니다. 욥기서 33장 14절, 29절에서 30절. 6. 본 문단의 결론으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한 33절 말씀이 합당할 것입니다. 그러면 넘어짐의 앞잡이는 무엇인가? 다음 장 18절에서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합니다. 16장 18절. 도표 2. 지혜 있는 자의 입과 미련한 자의 입.
15장에는 입의 말과 결부된 훈계가 13번이나 나옵니다. 입에 대한 경계는 신약성경에서도 많이 등장하는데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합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3장 2절. 1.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합니다. 2절. 지식을 베푸는 혀란 지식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라 사람으로 사망의 그물을 벗어나게 하느니라 한 그런 뜻이요. 13장 14절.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는다는 말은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와 같은 뜻입니다. 10장 11절. 2. 저는 성경을 상고하는 중에 바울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는 싸움이 말의 전쟁이었다는 점을 절감했습니다. 계시록 16장 13절에서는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합니다. 그런가 하면 주님을 가리켜서 그의 입에서 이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합니다. 계시록 19장 15절, 1장 16절. 그러니까 영의 전쟁이 곧 말씀의 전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하는 것입니다. 7절. 3. 입은 설교를 위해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교제를 위해서도 요긴합니다. 그래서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1절. 올량한 혀는 곧 생명나무라도 폐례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합니다. 4절. 그러므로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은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하는 것입니다. 23절. 4. 말의 실수가 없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만 하는가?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한 28절 말씀이 그에 대한 비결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합니다. 18절. 5. 본 문단의 결론으로는 31절이 합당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입으로 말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한 31절 듣는 지혜가 선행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좋은 말씀이 있는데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는도다. 이사야서 50장 4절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형제의 입과 우리의 입과 귀가 할례를 받아 의의 병기로 사용되기를 기원합니다. 도표 3. 행복한 가정과 번뇌하는 가정.
도표의 입과 말에 대한 경계가 공동체와 결부가 된다면 도표 3의 묶음은 가정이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1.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합니다. 6절. 기역. 의인의 집에 있는 보물이 무엇이겠습니까? 24장 3절 4절은 대답합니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이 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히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합니다. 그러므로 의인의 집에 많은 보물이 있다는 말을 물질적인 축복으로만 여기서는 아니 됩니다. 니은, 왜냐하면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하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16절. 2. 그러므로 한 걸음 더 나아가 여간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말씀합니다. 17절. 이런 행복을 시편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너가 너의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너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너의 집 내실에 있는 너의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너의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합니다. 시편 128편 1절에서 4절. 3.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합니다. 13절. 물질보다도 마음의 즐거움이 더욱 소중합니다. 기역. 그래서 고난받는 자는 그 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하는 것입니다. 15절. 가정에 늘 즐거움이 넘쳐 잔치집과 같은 여부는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20절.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한 5절. 자녀들의 경건성과 결부가 됩니다. 4. 본 문단의 결론으로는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한 25절 말씀이 적합할 것입니다. 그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가 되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십니다. 시편 68편 5절. 도표 4. 지혜로운 자의 길과 미련한 자의 길. 1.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합니다. 14절. 영에 속한 사람과 육에 속한 사람이 어떤 점이 다른가? 기역. 이는 눈으로 보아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갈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아서 알 수가 있습니다. 뽕잎을 먹는다면 누에요. 이슬을 먹는다면 나비인 것입니다. 팥죽을 탐한다면 그는 육에 속한 자요. 장자의 축복을 사모한다면 그는 영에 속한 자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니 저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 분변함이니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 지식을 요구한다는 말은 말씀을 사모한다는 뜻입니다.
2. 보십시오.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합니다. 12절. 그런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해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21절. 그리하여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합니다. 19절. 기억. 고위공직자들이 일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사느니라 한 27절 말씀을 명심했다면 하루아침에 파멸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 점을 계시록에서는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하십니다. 계시록 22장 11절. 무슨 뜻이냐면 종말이 가까울수록 의와 불의, 빛과 어둠이 더욱 극명하게 갈라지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3. 본 문단의 결론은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 있는 음부를 떠나게 되느니라는 24절 말씀으로 마쳐야만 하겠습니다. 위로 향한 생명길이 있고 아래로 내려가는 음부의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알든 모르든 인정을 하든지 하지 않든지 간에 둘 중에 어느 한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4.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고 악인의 제사를 미워하신다는 의미에 대해서, 니은 지혜 있는 자의 입과 미련한 자의 입에 대해서, 디귿 행복한 가정과 번뇌하는 가정에 대해서, 리을 15장에서 가장 감명 깊은 구절과 그 의미에 대해서.